네, 반갑습니다. 비버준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궁극 미션만 남았는데, 요것도 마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혹시 모르니까 화살 정도 하나 들고 갈게요. 예, 유용한 거라서 일단 한번 들고 가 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꼭. 일단 제가 요번에 뽑기를 안 한다고 일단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상자를 깔 수 있더라고요. 두 개만 하면. 그래서 제가 이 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번 달에 그래도 좀 잘 나왔는데 캐릭이 의상에서도 잘 나올지 좀 궁금하네요. 근데 일단 신규 의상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, 제가 3성이나 4성 의상은 거의 다 모았거든요. 지금 물론 5성은 마거리밖에 없는데 뽑고 싶은 영웅이 딱 5마리가 있더라고요. 지금 딱 보고 왔는데, 일단은 암속에 이제 사르타나 있죠. 사르타나하고 사르타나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, 일단 사르타나, 그리고 빗속의 준, 그죠? 그리고 뭐 있지? 비비카 있죠. 비비카도 뽑고 싶고, 그 빗속에서는 이제 방빵 영웅이 2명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의상 비비카랑, 뭐야 깜짝이야. 의상 비비카하고 뭐였더라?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지금 잊어먹었는데, 두 영웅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타이탄에 굉장히 좋을 영웅이죠. 그래서 뽑고 싶고, 그 다음에 뭐 개인적으로 녹색은 지금 안 뽑았으면 좋겠습니다. 나와도 되게 각성템이 없기 때문에 지금 해터도 못 키우고 있죠. 예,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안 나왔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리처드, 리처드가 진짜 뽑고 싶은데 수속성 센터로 뽑으면 정말 쓰고 싶은 캐릭입니다 지금. 제가 만나봤는데 리처드는 진짜 다 모노덱으로 뭐 4타일 해도 안 죽습니다. 그건 굉장히 방어력이 좋은 캐릭이고, 공격력 저하 버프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캐릭입니다. 2열에 놔도 엄청나게 세거든요. 그래서 꼭 센터 아니더라도 활용이 충분히 가능한 캐릭이죠. 너무 좋은 캐릭 같아요. 타이탄도 가능하죠. 자, 뭐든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토르네, 이번에 추천 영웅인데 토르네를 진짜 좀 뽑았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좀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
자, 다음 턴에 죽겠죠? 자, 하수인들이 이거 다 합치면은 막 100, 150딜 정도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세죠. 자, 일단 피가, 오, 굉장히 많고, 일단 굉장히 무섭죠? 와. 자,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대충 쓰고요. 그리고 또 가운데로 날아왔네. 아이고. 자, 이런 식으로. 도미시아를 좀 먼저 공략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하네요. 지금 보니까. 자, 반각을 걸고, 자, 이런 식으로. 아, 좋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렇게 계속 집중적으로 때리면 되겠죠. 한 명만. 오. 자, 이렇게 하수인 모아놓고요. 자, 하수인이 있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할 게 없죠. 세 마리 합치면 거의 한 1000 정도의 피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, 이거. 요거는 제가 엘카넨한테 쓸게요. 숙주 써야 되는데, 엘카넨? 됐다. 자, 세 마리한테 공격을 하기 때문에 엘카넨한테 쓰는 게 좀 유리할 것 같아요. 오, 잘 터지고. 아, 좋죠. 자, 이 독댐 같은 건 이거 없애버리면 되죠. 자, 하수인 다시 소환하고, 이런 식으로. 아, 좋습니다. 아, 엄청나죠. 자, 요거 빛속 타일이 좀 필요하니까, 예, 사자가 굉장히 무섭죠. 무섭기 때문에, 예, 사자를 좀 대비해서 이렇게 좀 모으고요. 사자가 오히려 먼저 죽겠는데, 지금? 자, 사자 잡아버리죠, 그냥. 아, 좋습니다. 오케이. 어우, 쎄, 쎄, 쎄. 오, 쎄. 확실히 그 누레 그 하수인이 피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버티는 거죠, 이거. 아마 지금 요번에 이제 나올 것들이 막 피를 막 뺏어가는 영웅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하수인 캐릭들이 점점 빛을 발할 겁니다, 더. 예, 제가 초창기 때도 많이 이제 그걸 했었는데, 얘기를 했었는데, 그 피를, 그 전체 피 이상으로 채워주는 캐릭, 헤임달이나 뭐 이런 캐릭 하고요. 그죠? 그리고 하수인 캐릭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 이제 힐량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, 지금 보니까. 자, 일단 바로 뽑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2뽑만 할 거예요, 전. 요거 모아다가 신규 영웅 나오면 할 거고, 지금 보시면 추천 영웅 있죠. 자, 리차드. 일단은 클래스, 성전사 클래스인데, 개수가 엄청나죠.
기본 개수가 이만큼이에요. 지금 방어력이 862입니다. 엄청나게 세고요. 자, 호르갈이 제 첫 5성인데, 아, 여기 피가 아마 제일 많은 영웅일 거예요. 그런데 조금 모르겠습니다. 이게 느림이라서 일단 드루이드라서 좀 키울만도 하긴 한데 저도 아직 삼각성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요. 그리고 뽑고 싶은 게 뭐 도미시안하고 사르타나, 딜러가 지금 없기 때문에 딜러를 좀 많이 뽑고 싶습니다. 그리고 비비카죠, 당연히. 리아나도 좋죠. 리아나 단일 딜러 좋고 마그니 있고요. 그리고 뽑고 싶은 게 비비카. 자, 이거 이제 방어력 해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, 자, 요 5마리 영웅 중에 하나라도 나오면 정말 대박이죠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2뽑만 해서 상자까지만 딱 갈게요. 타이렁. 자, 마지막. 오우, 카시레. 있는 거죠, 이거 다. 자, 상자 한번 까보겠습니다. 자, 사각성템, 제발. 아, 망했죠. 30개나 있는데. 자, 일단 이런 식으로 의상 뽑기로 하시면 되고요. 의상, 여기 보시면 이제 의상이 있는 거죠, 이렇게. 카실이 없었네? 자, 이렇게 좀 많은 그게 있기 때문에 웬만한 건 다 있죠, 이제. 의상이. 그래서 의상 뽑기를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, 제가 지금. 의상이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의상을 지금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